할머니, 이 목걸이. 혹시 제 아버지가 끼고 다니던 거 아니에요?
칠십 세 박순덕 할머니의 손이 멈췄습니다. 회를 뜨던 칼이 도마 위로 떨어졌죠. 삼십 년 만에 보는 그 목걸이. 아들에게 준 마지막 선물이었어요. 순간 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눈앞에 이 젊은이가 누구인지. 하지만 입 밖으로 꺼낼 수 없었어요. 삼십 년간 지켜온 비밀이었으니까요. 이 영상이 마음에 드신다면 무료로 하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여러분의 작은 응원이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부산 자갈치시장, 오전 여섯 시. 순덕이네 횟집이라는 작은 간판이 걸린 가게가 있었어요. 사 평 남짓한 공간이지만 사십 년 동안 한자리를 지켜온 터줏대감이었습니다. 박순덕, 칠십 세. 새벽 네 시에 일어나 시장에 나와 오후 여섯 시까지 일했어요.
순덕이 오늘도 일찍 나왔네.
옆가게 김영자가 인사를 건넸습니다. 육십팔 세의 영자는 순덕의 유일한 친구였어요.
일찍 일어나는 새가 벌레 잡는다잖아.
하지만 영자는 알고 있었죠. 순덕이 일찍 나오는 진짜 이유는 집에 혼자 있기 싫어서라는 걸. 순덕에게는 가족이 없었습니다. 정확히는 가족이 그녀를 버렸죠. 삼십 년 전 순덕은 부산에서 유명한 순덕의 집이라는 한정식당을 운영했습니다. 이십 년간 쌓은 실력으로 부산 최고의 맛집으로 손꼽혔죠. 그때 재산이 오십억 원 정도 되었습니다. 순덕은 아들 재석이 자랑스러웠어요. 명문대를 나와 서울에서 사업을 시작한다고 했으니까요.
엄마, 사업 자금이 좀 필요해. 오십억 정도면 될 것 같아.
순덕은 망설이지 않았습니다. 모든 걸 정리해서 아들에게 줬어요. 평생 모은 재산 전부였습니다.
엄마, 성공하면 꼭 보답할게.
하지만 그게 마지막이었습니다. 사업은 일 년 만에 실패했어요. 오십억이 전부 날아갔죠. 재석은 빚쟁이들에게 쫓기다가 부산을 떠났습니다. 순덕은 아들을 찾아 서울로 올라갔습니다. 하지만 재석은 냉정했어요.
엄마 때문에 내가 망했어. 이제 새 출발할 거야. 엄마는 엄마 인생 사세요.
차가운 말과 함께 문이 닫혔습니다. 부산으로 돌아온 순덕에게 남은 건 아무것도 없었어요. 사십오 세의 나이에 빈털터리가 됐습니다. 자갈치 시장 구석에 작은 가게를 얻어 다시 시작했죠. 이십오 년이 흘렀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젊은 남자가 가게로 찾아왔습니다.
할머니, 저 서울에서 온 최민준이라고 해요.
이십팔 세의 민준은 대기업 마케팅팀 과장이었어요.
저희가 잊혀진 효도 다시 찾기 캠페인을 준비 중인데요. 혹시 촬영 좀 해도 될까요?
뭔 촬영? 나는 바쁘다 바빠.
일주일만 허락해 주세요. 촬영비도 오백만 원 드릴게요.
순덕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요즘 장사가 안 돼서 월세 내기도 빠듯했거든요. 촬영이 시작됐습니다. 민주는 할머니의 하루를 담기 시작했죠. 촬영 삼 일째, 민주는 할머니가 만든 회를 처음 먹어봤어요. 한 숟가락 떠서 입에 넣는 순간 민주는 얼어붙었습니다.
이 맛. 어디서 먹어본 것 같았어요. 아주 오래전 어린 시절에. 할머니, 혹시 삼십 년 전쯤 순덕이집이라는 식당 아세요?
순덕이 깜짝 놀랐습니다.
왜? 왜 그걸 물어?
어렸을 때 아버지랑 거기 간 적 있거든요. 거기 횟집이 이 맛이었어요.
그 식당 사장이 나야.
민준이 눈을 크게 떴습니다.
네.
그날 밤 민준은 인터넷을 뒤졌어요. 오래된 신문 기사를 찾았습니다. 부산 명물 순덕의집 폐업. 박순덕 사장, 전 재산 아들에게 증여. 박순덕 사장은 아들의 사업 자금을 위해 오십억 원 상당의 전 재산을 증여했다. 민주는 가슴이 먹먹해졌습니다. 다음 날 촬영장에서 민준이 물었습니다.
할머니, 아드님은 지금 뭐 하세요?
순덕의 얼굴이 굳었어요.
모르겠어. 삼십 년째 연락 끊겼어. 돈 다 날리고 도망갔어. 그 뒤로 소식이 없어.
촬영 오 일째, 민주는 할머니 집까지 따라갔어요. 쪽방촌에 있는 삼 평짜리 방이었습니다. 월세 삼십만 원. 방 안은 너무 초라했어요. 낡은 이불 하나, 작은 티비, 전기밥솥. 그게 전부였습니다. 벽에 걸린 액자 하나가 눈에 들어왔습니다. 오래된 가족 사진이었어요. 민주는 사진 속 남자아이를 자세히 봤습니다. 순간 심장이 멈추는 것 같았어요. 바로 자신의 아버지, 젊은 시절 모습이었습니다. 민주는 숙소로 돌아와 아버지에게 전화를 걸었습니다.
아버지, 우리 할머니 어디 계세요?
돌아가셨다.
언제요?
내가 태어나기 전에.
민주는 이를 악물었습니다. 거짓말이었어요. 다음 날 아침, 민주는 옆가게 영자 할머니를 찾아갔습니다.
할머니, 순덕 할머니에 대해 아시는 거 있으세요?
순덕이 불쌍한 사람이야. 아들한테 배신당했거든. 전 재산 다 줬는데 아들이 도망갔어. 돈 날리고 연락도 안 하고.
아들 이름이 뭐예요?
박재석. 지금 서울에서 잘 산다던데.
민준의 심장이 쿵쾅거렸습니다. 박재석. 자신의 아버지 이름이었어요.
혹시
그 사람 자식도 있었나요?
있지. 손자가 하나 있어. 근데 순덕이는 손자 얼굴도 못 봤어.
민준은 숨이 막혔습니다.
할머니가
자신의 친할머니였던 거예요. 민준은 자신의 목에 걸린 목걸이를 만졌습니다. 아버지가 물려준 것이었어요. 금으로 된 작은 십자가 목걸이. 이 목걸이를 준 사람은 할머니였을 거예요. 그날 오후 촬영장에서 민준이 조심스럽게 물었어요.
할머니, 이 목걸이 보신 적 있으세요?
순덕이 목걸이를 보는 순간 얼어붙었습니다. 손에 들고 있던 칼이 도마 위로 떨어졌어요.
그게,
어디서 났니? 제 아버지가 물려주신 건데요.
순덕의 눈에서 눈물이 흘렀습니다.
그거. 내가 재석이한테 준 거야. 삼십 년 전에.
할머니.
왜?
저 박재석 아들이에요. 최민준.
민준이는 어머니 성을 따랐어요. 순덕이 주저앉았습니다.
손자. 내 손자구나.
삼십 년 만에 만난 손자였습니다. 민준은 즉시 서울로 돌아갔습니다. 밤 아홉 시 아버지 재석의 집 앞에 섰습니다. 강남의 고급 아파트였어요.
아버지, 할머니 만났어요.
재석의 얼굴이 창백해졌습니다.
박순덕 할머니. 제 친할머니 만났어요.
민준이 소리쳤습니다.
왜 거짓말 하셨어요? 할머니 돌아가셨다고. 할머니가 얼마나 힘들게 사시는데. 삼십 년 동안 연락도 안 하시고.
미안하다.
미안하다고요? 할머니한테 오십억 받아놓고 망하니까 도망친 거잖아요. 할머니는 지금 자갈치 시장에서 횟집 하세요. 쪽방에서 혼자 사시고요. 삼십 년 동안.
재석이 무릎을 꿇었습니다.
미안하다, 아들아. 정말 미안하다.
저한테 미안하지 마시고 할머니한테 가서 빌어요.
나는 엄마 얼굴 볼 면목이 없어.
그럼 평생 숨어 살 거예요.
재석이 눈물을 흘렸습니다.
할머니는 아버지 원망 안 하세요. 아직도 아버지 사진 벽에 걸어두고 계세요. 삼십 년 동안.
엄마.
이번 주 안에 부산 가세요. 안 그러면 저 아버지 인연 끊을 거예요.
닷새 후 재석이 부산행 케이티엑스를 탔습니다. 삼십 년 만에 가는 고향이었어요. 자갈치 시장에 도착했을 때는 오후 세 시였습니다. 순덕이네 횟집 간판이 보였어요. 재석은 한참을 그 앞에서 서 있었습니다.
어서 오세요.
순덕의 목소리가 들렸습니다. 삼십 년 만에 듣는 어머니 목소리. 재석은 떨리는 발걸음으로 가게 안으로 들어갔어요. 순덕이 손님을 맞으려다가 얼어붙었습니다.
재석아.
어머니.
삼십 년 만에 재회였습니다. 순덕은 아들을 보자마자 눈물이 터져 나왔습니다. 재석도 울었어요. 어머니 앞에 무릎을 꿇었습니다.
어머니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합니다.
일어나라. 일어나.
용서해 주세요. 제가 못난 자식이었어요.
순덕은 아들을 일으켰습니다. 그리고 꼭 껴안았어요.
괜찮아. 살아서 돌아왔으니 괜찮아.
재석은 어머니에게 삼십 년간의 이야기를 털어놓았습니다.
사업이 실패하고 빚쟁이들한테 쫓기고 도망치듯 서울로 갔어요. 오십억을 다 날렸어요.
됐어. 그런 얘기는.
서울에서 밑바닥부터 다시 시작했어요. 건설 현장에서 일용직으로 십 년 걸려서 겨우 중견기업 만들었어요. 근데 어머니 찾아뵐 용기가 안 났어요.
바보 같은 자식.
정말 죄송해요, 어머니.
순덕은 아들의 손을 잡았습니다.
이제 됐어. 다시 만났으니까. 민준이 덕분이야. 손자가 우리 이어줬어.
그날 저녁 세 사람은 함께 식사를 했습니다. 삼십 년 만에 모인 가족이었어요. 민주는 회사에 사직서를 냈습니다. 부산으로 내려가기로 했죠.
할머니, 저 왔어요.
민준아, 어서 와.
민주는 매일 가게를 도왔습니다. 그리고 가게 에스엔에스 계정을 만들었죠. 할머니의 일상을 영상으로 찍어 올렸어요. 칠십 세 할머니의 사십 년 횟집. 손자가 배우는 할머니의 맛. 영상들이 바이럴되기 시작했습니다. 첫 영상 조회수 오만. 일주일 후 조회수 오십만. 한 달 후 조회수 이백만. 가게에 손님이 몰리기 시작했습니다. 석 달 후 민주는 가게를 리뉴얼했습니다. 낡은 간판을 순덕의집으로 바꿨어요. 삼십 년 전 그 이름이었죠.
오픈날 줄이 백 미터까지 늘어섰습니다.
할머니, 대박이에요.
재석은 매달 부산을 방문했습니다. 그리고 결국 서울 사업을 정리하고 어머니 곁으로 왔어요.
어머니, 이제 제가 모실게요.
일 년이 흘렀습니다. 순덕의 집은 부산 최고의 맛집이 됐어요. 민주는 서른 살이 됐고 여자친구도 생겼습니다. 결혼식 날짜가 잡혔어요. 결혼식 날 순덕은 한복을 입었어요. 칠십 평생 가장 화려한 날이었죠. 식장에는 사백 명이 넘는 하객이 왔습니다. 에스엔에스로 순덕을 알게 된 사람들이었어요. 피로 연장에서 순덕이 말했습니다.
여러분, 오늘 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삼십 년 전 저는 모든 걸 잃었어요. 하지만 손자 덕분에 다시 찾았습니다. 가족을, 행복을, 그리고 사랑을. 제가 여러분께 드리고 싶은 말이 있어요. 가족을 포기하지 마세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다시 시작할 수 있어요.
결혼식이 끝나고 세 사람은 바닷가로 갔어요. 순덕, 재석, 민준. 삼 대가 나란히 섰습니다.
할머니, 행복하세요?
순덕은 고개를 끄덕였어요.
응. 지금이 내 인생에서 가장 행복해.
노을이 지고 있었습니다. 민준이 할머니 손을 잡았습니다.
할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우리 아이도 할머니 봐야 하잖아요.
순덕이 놀라며 물었어요.
아이?
네, 내년 봄에 태어날 거예요.
순덕의 눈에서 또 눈물이 흘렀습니다.
증손자. 내가 증손자를 보다니.
세 사람은 껴안았어요. 파도 소리가 들렸습니다. 순덕의 집 불빛이 멀리서 반짝였습니다. 여러분, 긴 이야기 끝까지 함께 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박순덕 할머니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중요한 것을 알려줍니다. 가족은 포기하는 게 아니라 다시 찾는 것이라는 것을요. 삼십 년이라는 시간도 사랑 앞에서는 극복할 수 있다는 것을요. 혹시 지금 가족과 멀어져 계신가요? 용기를 내보세요. 늦었다고 생각하지 마세요. 순덕 할머니처럼 다시 시작할 수 있습니다. 오늘 부모님께 전화 한 통 해보세요. 사랑한다고 말해보세요. 그 한마디가 삼십 년 묵은 벽을 무너뜨릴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더 많은 감동 스토리를 만드는 큰 힘이 됩니다. 여러분 모두 가족과 함께 행복하시길 진심으로 바랍니다. 감사합니다.